여러분, 리플 대박 소식입니다. 리플을 몇 년간 괴롭혔던 에스이씨 소송이 드디어 끝이 보일 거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몇 년간 우리 엑스알피의 발목을 잡고 있는 가장 골칫거리가 뭐였죠? 맞습니다. 바로 에스이씨 소송인데요. 무려 삼 년에 걸쳐 이어지는 이 소송의 끝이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인물에 의해서 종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우리의 형 일론 머스크죠. 아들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에 의해 도지 부서의 수장으로 임명된 건 알고 계시죠? 바로 오늘 일론 머스크의 도지 부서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를 정밀 조사하기 시작했는데요. 도지 에스이씨라는 새로운 계정이 X를 통해 에스이씨 내부의 부당행위를 제보받고 있는데, 머스크는 이런 제보들을 통해서 에스이씨의 문제를 폭로해서 에스이씨의 부당함을 고발하려 하는 것인데요. 이 조사는 단순한 감사가 아니라 폭주하던 에스이씨의 무대뽀식 암호화폐 산업 규제 방식에 대한 강한 제동을 걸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에스이씨의 부당한 규제 집행이 밝혀진다면 이는 현재 진행 중인 엑스알피와 에스이씨 간 소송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리플의 최고 법무 책임자인 스튜어트 알테로티는 최근 나는 증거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하며 에스이씨의 행동을 폭로할 문서를 준비 중이라고 머스크의 행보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러한 움직임 하나하나가 결국은 에스이씨 부당한 권력 남용을 증명해내고 엑스알피의 승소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아지게 만드는 거죠. 지금은 트럼프의 시대입니다. 트럼프의 신뢰를 등에 업은 머스크의 칼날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죠. 전통 금융권과 give and take 관계로 얽혀있던 겐슬러 체제의 에스이씨, 여지껏 자행되었던 부정한 행위들이 낱낱이 드러나고 규제기관으로서의 신뢰를 잃게 된다면 엑스알피를 포함한 암호화폐 시장 전체에 큰 호재로 작용할 것이고, 가장 일선에서 큰 피해를 입었던 엑스알피의 가격이 폭등하는 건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에 대한 억압과 모든 규제를 전체 코인 시장을 대신해 엑스알피가 총대를 메고 혼자 두드려 맞고 있다고 할 정도였으니까요. 엑스알피는 삼 년간의 울분을 토하며 폭등할 것이고 그 끝이 어디일지는 예상조차도 힘듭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대형 호재에 버금가는 리플의 엄청난 소식 준비했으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저희 채널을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트레이딩뷰에 직접 세팅한 매수, 매도 시그널 알람을 통해 제가 꾸준히 코인 개수를 늘려가는 투자 전략을 확인하셨을 겁니다. 이 차트는 단순한 차트가 아닙니다. 코딩 전문가들과 저를 포함한 암호화폐 전문가들을 직접 섭외해 오랜 시간과 비용을 투자해 완성한 지표값이 세팅된 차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각종 지표값, 고래의 매집량을 표현하는 on-chain 씨비디 자료, 차트상의 실시간 지지구간, 저항구간, 파이어 차트 등 각종 지표를 연산하여 차트 위에 시그널을 띄워줄 수 있도록 코딩 지표를 설정한 트레이딩뷰 지표입니다. 저는 감에 의존한 무지성 투자가 아닌 철저히 차트상의 매수 매도 시그널을 따르는 투자 원칙을 고수했고, 그 결과 지금처럼 성공적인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투자의 가장 중요한 원칙은 바로 감정을 배제하는 것. 그 원칙을 지킨 결과가 바로 여기 표시되는 총평가 금액이죠. 제가 시그널을 따라 투자해서 직접 시행착오를 겪어가며 수많은 오류를 보완했고, 본인의 의사를 철저히 배제한 채 이 차트에 시그널을 따라간다면 절대 잃지 않는 투자 전략을 만들 수 있는 지표값 세팅 코드입니다. 초기 시드 이천오백만 원으로 시작해 현재 삼십일억 원까지 성장하는 과정, 많은 분들이 보고 배우고 싶다 문의를 주셨고, 저도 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았는데요. 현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관점을 공유받고 트뷰 차트 사용법에도 익숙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이미 많은 분들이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매일 잃지 않는 투자하고 계십니다. 구독자 이벤트에 참가하시면 공유방에도 초대해드릴 예정이니 부담없이 들어와 경험해 보시고 맞지 않으시면 자유롭게 나가셔도 됩니다. 이 또한 입장 비용이나 지표 세팅 비용 요구 일체 없고, 혹시나 그런 업자들이 들어올까봐 제가 직접 방 관리하고 매일매일 체크하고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확실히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공부방에서 제공하는 관점과 시황만 익히셔도 여러분 역시 매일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트레이딩 뷰조차 사용해 본 적 없던 분들, 매매를 감으로만 진행하던 투자자분들도 지금은 꾸준한 수익 내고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으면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 현재 사만 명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저를 믿고 채널을 함께 성장시켜 주신 구독자 여러분을 위해 특별한 구독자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이벤트 내용은 바로 원 플러스 원 시드 지원 이벤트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최초 일 회에 한해서 최대 오백만 원까지 우리 구독자님들 투자하시는 시드만큼 추가 지원해드리는 이벤트인데요. 첫 투자금이 오백만 원이신 분들은 오백만 원, 삼백만 원이신 분들은 삼백만 원, 물론 십만 원이어도 십만 원을 지원해드리는 말 그대로 원 플러스 원 이벤트입니다. 본 이벤트 계속해서 진행하면 저도 좋겠지만 투자지원금이 직접 지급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한정 진행하게 되면 목표 구독자 달성 전에 제가 먼저 파산해버리겠죠. 그래서 딱 백 분, 백 분까지만 선착순 진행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구독자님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게 뭘까 생각해봤는데, 위에서 말씀드린 저의 투자 비법, 매수매도 타점 시그널이 표시되는 트레이딩뷰 차트 설정을 위한 코딩 코드를 보내드리고, 세팅법은 매우 쉽지만 혹시나 트레이딩뷰 안 써보셔서 어렵다, 세팅 필요하다 하시면 저희 공부방에 초대해드려서 방법까지 직접 안내해 드릴 겁니다. 코딩 코드만 있으면 트레이딩 트레이딩뷰에 쉽게 적용할 수 있고 제가 책임지고 될 때까지 도와드릴 거니까 걱정 마시고요. 그런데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시나요?
시드도 지원해주고 돈 들여 만든 걸 공짜로 준다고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야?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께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제 채널을 걸고 사기도 금전 요구도 절대 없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저는 보여드린 것처럼 저의 투자만으로도 충분한 수익을 올리고 있고 더 이상 돈을 벌고 싶다는 욕심도 크게 없습니다. 그냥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족하죠. 제가 성장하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오히려 요즘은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이 저 덕분에 잘 됐다고 연락 주실 때 뭔가 모를 성취감이나 기쁨이 더 큰 것 같네요. 여기 카톡 보내신 분은 과거에 대출까지 받아 투자하시다가 큰 손실을 보셨던 분으로 사연이 안타까워 특히나 기억에 남았던 분인데요. 절망적인 상황에서 제 영상 보시고 소통방에 들어오셨습니다. 제가 조금 더 신경 써서 매일 체크하고 챙겨드렸는데 트레이딩뷰 차트 세팅을 요청하신 후 손실 모두 복구하시고 이제는 익절 구간에 진입하셨다고 이렇게 감사 인사를 보내주셨네요. 이런 과정들이 저에게는 정말 보람찬 순간들입니다. 누군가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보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유튜브를 시작하고 보니 여러분과 소통하고 저만의 커뮤니티를 이끌어 나가며 책임감도 생기고 그에 따라 새로운 목표가 생겼는데 그 목표 유튜브 구독자 오십만 명입니다. 지금은 다소 허황되게 보일 수 있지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며 오만 구독자를 눈앞에 둔 지금 저는 이왕 시작한 만큼 성공의 목표를 오십만 구독자로 설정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십만이라는 목표에 욕심이 생겼고요. 목표 달성을 위해 고민 고민한 결과 구독자님들께 감사의 마음 표현할 겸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진행하게 된 이벤트고요. 이건 저만의 채널 성장 마케팅 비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채널도 그냥 영상만 올려서는 성장이 정말 더딥니다. 이 시장도 워낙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 이제는 전략적으로 채널 키워나가야 하고 채널이 성장하려면 어차피 채널 광고나 컨설팅 업체, 마케팅 업체 또는 전문 인력을 투입해야 하는데 그 비용 또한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써야 할 비용이라면 이왕 쓸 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나눠드리는 저만의 채널 성장 마케팅 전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전에 진행했던 리플코인 airdrop 이벤트였는데요. 참가하신 구독자님들 지갑 주소로 보내드렸던 기록입니다. 이 이벤트를 통해 많은 구독자님들이 참여했고 이후 채널 구독자가 크게 증가하는 효과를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큰맘 먹고 이벤트 규모를 더 키워서 다시 진행하는 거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이벤트 참여 방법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 참가 위해서는 당연히 구독은 눌러주셔야 되고요. 확인 절차가 있으니 구독 안 하시면 본 이벤트 절대 참여 불가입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제목 옆 더보기 누르시거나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제 카톡 링크를 올려놓을 예정입니다. 링크 클릭하시면 이벤트 참여 신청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에 성함, 연락처, 소통방 번호 십 번, 십 번이 아닌 다른 숫자 적으시면 이번 이벤트 참여로 볼 수가 없어서 시드 지원이나 지표값 세팅, 소통방 초대가 불가하니 꼭 확인해 주시고요. 댓글에 십 번 구독 완료 혹은 십 번 참여 완료라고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항 하나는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함께 올려주셔야 해요. 핸드폰 전체 번호 절대 아니고요. 뒷 네 자리만 올려주시면 됩니다. 뒷 네 자리를 댓글에 남겨주셔야 실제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해 실제 구독자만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필터링의 일 차적 목적과 위장으로 제가 제공해드리는 TradingView 차트 코딩 코드만 빼내서 지표값 코드를 판매한다는 제보를 받은 상황입니다. 이런 악덕 업체들을 걸러내기 위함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각종 지표가 알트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시드 지원받고 TradingView 매수 매도 지표 차트를 활용해보세요. 차트의 시그널대로만 투자하시고 욕심만 안 내시면 상승장에서도 하락장에서도 제가 느낄 수 있었던 돈이 돈을 버는 느낌을 느낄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기회는 언제나 찾아오는 게 아닙니다. 특히 초기 시드의 크기는 생각보다 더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익절할 때도 원금 대비 수익이 훨씬 커지고 분산 투자 시에도 더 많은 선택지가 생기며 투자 기회가 대폭 넓어지죠. 이번 이벤트는 꼭 참가하셔서 우리 구독자님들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제가 꼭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비트초이입니다. 여지껏 리플을 괴롭혔던 일이 해결되려 하니까 여기저기서 리플 호재가 터지기 시작했는데요. 리플이 곧 백 달러, 아니 삼백 달러, 아니 오백 달러까지 우습게 폭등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올 정도로 엄청난 호재인데요. 연방준비제도 Fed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일 글로벌 금융 시스템을 뒤흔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을 공식 도입한다고 합니다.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는 단순한 규약이나 조항이 아닙니다. 이건 금융업계를 완전히 새롭게 재편할 거대한 변화라고 평가될 정도로 전세계 금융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킬 혁신일 거라고 이야기되는데요. 그럼 이게 엑스알피를 어떻게 오백 달러 이상으로 만들어줄 수 있을까요? 엑스알피는 현재 아이에스오를 준수하는 유일한 암호화폐이며 이 표준을 완전히 지원하는 단 하나의 코인입니다. 아이에스오 준수를 위해서는 필수 요소 다섯 가지를 준수해야 하는데요. 첫 번째로 데이터 호환성, 금융기관 간의 정보 교환이 원활해야 합니다. 기존 스위프트 시스템보다 훨씬 더 세부적이고 정교한 데이터 구조를 처리할 수 있어야 하는데 엑스알피는 이미 리플넷을 통해 금융기관과 완벽하게 호환이 가능하죠. 두 번째로 보안 및 안정성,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가 요구하는 최고 수준의 보안 프로토콜을 충족해야 합니다. 금융거래에서 발생하는 거대한 데이터 흐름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암호화 기술 적용이 필수죠. 엑스알피는 이미 분산 원장 기술 디엘티 기반의 고속 저비용 transaction을 지원하며 보안성 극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세 번째로 실시간 결제 및 빠른 transaction 속도가 요구됩니다. 아이에스오는 금융기관 간 실시간 결제를 요구하는데 기존 은행 시스템의 국제 송금은 평균 삼 일, 늦으면 오 일까지 소요되지만 엑스알피는 단 삼 초에서 오 초면 충분하죠. 네 번째로 비용 절감 및 효율성 향상입니다. 비용 절감을 위해서는 전통적인 금융 네트워크의 높은 송금 비용 제거와 은행 간 중개 수수료를 없애야 하는데 엑스알피의 오디엘 솔루션이 바로 이 역할을 수행하죠. 마지막으로 대형 금융기관 및 글로벌 네트워크 연계인데요. 아이에스오를 채택하는 금융기관과의 원활한 연결성 확보가 요구됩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 머니그램, 산탄데르 은행 등 글로벌 금융기업들이 이미 엑스알피와 파트너십을 체결한 상태입니다. 현재도 계속해서 파트너십을 늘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해외 송금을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이라면 스위프트 시스템을 사용해 보신 분들일 텐데요. 경험해 보셔서 알겠지만 일단 수수료가 엄청나게 비쌉니다. 거기에 느린 속도까지 써보고 나면 해외 송금을 하는 것이 정말 부담스러워집니다. 현재 전 세계 기존 은행권에서 해외 송금에 사용되는 스위프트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만들어진 낡은 일방향 전송 시스템이죠. 해외 송금 활용 시 보고된 전송 오류만 무려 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아이에스오의 표준 도입은 쉽게 설명하면 금융기관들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 방식을 업그레이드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알기 쉽게 비유해보면 기존의 은행 시스템이 구형 투지 핸드폰 문자 메시지라고 하면 아이에스오는 최신 파이브지 스마트폰에서 카톡, 페이스타임, 클라우드 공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과거의 금융 메시지는 단순하고 비효율적이었지만 아이에스오는 훨씬 더 많은 정보를 담고 더 안전하고 빠르게 전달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이죠. 그렇다면 전 세계 은행과 금융기관이 하나의 표준 언어로 소통해야 한다면 이 시스템에서 과연 누가 살아남을까요? 기존의 느리고 비효율적인 스위프트 시스템, 아니면 이미 아이에스오를 완벽하게 준수하는 엑스알피일까요? 아이에스오를 따르는 금융기관들은 기존 결제 시스템을 바꿔야 하고 엑스알피는 이미 완벽하게 이 표준을 준수하고 있습니다. 미국 연준을 포함한 전 세계 은행들이 이 표준을 도입하면 엑스알피는 자연스럽게 글로벌 결제 인프라의 핵심이 될 가능성이 높고 결국 은행과 금융기관들이 국제 송금 및 결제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를 사용할 확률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라는 거죠. 즉, 미국 연준이 공식적으로 새로운 결제 시스템을 채택하는 순간 엑스알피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중심에 서게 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엑스알피가 인프라의 필수 요소로 편입될 수 있는 역사적인 사건이죠. 아이에스오를 통해 국제 송금 속도는 더 빨라지고 은행과 금융기관 간 호환성이 극대화되며 스위프트를 대체할 새로운 결제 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엑스알피는 가장 강력한 경쟁력을 가진 자산으로 떠오를 거예요. 이게 저의 뇌피셜이 아니라 이미 리플은 아이에스오를 완벽히 준수하는 암호화폐죠. 금융기관들이 엑스알피를 채택할 준비는 이미 끝났다는 것입니다. 즉, 아이에스오의 시대가 도래하는 순간 엑스알피는 국제 송금, 은행 간 결제, 금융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할 것입니다. 아이에스오의 시대는 벌써 코앞까지 와 있고요. 금융혁명의 핵심 자리에 설 준비가 된 유일한 암호화폐 엑스알피. 과연 오백 달러가 문제일까요? 더불어 XRP 리플은 브랜드 리뉴얼을 발표했는데요. 단순한 이미지를 변경하는 것이 아닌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도래할 글로벌 금융 혁신 시대에 발맞춰 새로운 금융 패러다임을 구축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보여집니다. 비트코인 에이비씨가 이캐시로 rebranding하면서 팔백 퍼센트 상승하였고 그래비티 코인은 갤럭시 코인으로 rebranding과 함께 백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의 사례를 보면 rebranding은 가격 폭등 공식이 성립합니다. 그럼 이번 리플의 rebranding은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리플은 가치의 인터넷이라는 비전을 내세우며 기존 블록체인 결제 솔루션을 넘어 금융시장의 근본적인 변화를 주도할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rebranding의 핵심 요소로는 국경 간 결제 및 스테이블 코인의 강화, 기존의 XRP 기반 국제 송금 솔루션을 확대하여 은행 및 기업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해 실시간 결제가 가능하도록 지원하고, 두 번째로 씨비디씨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전략적 배제입니다. 초기에는 씨비디씨 솔루션을 강조했으나 최근 rebranding을 통해 씨비디씨보다는 스테이블 코인 및 민간 디지털 화폐에 집중하겠다고 발표하였는데요. 이는 정부와의 직접적인 충돌을 피하면서도 금융기관과의 협력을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해석 가능하죠. 세 번째로 XRP 레저 활용도 확대, smart contract 및 RWA 기능을 추가하고 기업 및 기관들이 직접 XRP 레저를 활용할 수 있도록 생태계 확장에 힘쓸 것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위에 말한 아이에스오 이공공이이 표준 도입입니다. 글로벌 금융 messaging 표준인 아이에스오에 맞춘 결제 시스템을 구축하였고, 이는 국제 송금 및 금융 네트워크에서 엑스알피의 공식 채택 가능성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리플의 이번 변화는 단순한 이미지 쇄신이 아니라 엑스알피의 실질적인 사용성을 극대화하고 글로벌 금융 인프라에 깊, 깊숙이 들어가기 위한 전략으로 보시면 됩니다. 기존 은행 및 결제 시스템과의 연계 강화는 대형 금융기관들의 엑스알피 채택 증가로 이끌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및 기업들을 대상으로 한 솔루션을 제공함으로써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국제 표준 및 금융 규제 프레임워크 준수는 엑스알피 이티에프의 승인 가능성을 점점 더 높이는 거죠. 이 모든 요소가 맞물리면서 엑스알피의 시장 가치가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커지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그 범위를 뛰어넘어 스테이블 코인, 결제수단, 금융 인프라 등 다양한 영역으로 확장하며 끊임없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정적인 코인은 결국 도태되지만 엑스알피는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기술이 발전하고 있으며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정재계를 넘나들며 리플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있죠. 코인 시장을 둘러보면 이렇게 빠르게 성장하고 강력한 레퍼런스를 가진 프로젝트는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멈춰있는 자산은 가치가 정체되지만 엑스알피는 끊임없이 움직이며 다가올 금융혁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영역 진입에 가격 상승은 당연히 따라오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새로운 금융시대, 우리는 이제 선택을 해야 합니다. 엑스알피와 함께 변화에 발맞춰 나갈 것인가, 아니면 뒤처질 것인가를요. 여기까지 비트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코인 관련 문의사항이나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영상 제목 옆 더보기 혹은 댓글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투자하고 계시는 타 코인 관련 문의도 저희 소통방 활짝 열려 있으니 편하게 들어오셔서 문의하시거나 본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